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와 평행하대요. 자, 평행하다면 뭐 고등학교 방식으로 얘기할게요. 얘네 x값 똑같고 y값 똑같고 뒤에 나오는 상수가 다른 거예요. 여긴 0이 있지만 아무튼 다른 거예요. 그럼 뭐냐? 얘랑 똑같으니까 4x라고 해주고요. 마이너스 3y 여기까지 똑같다고. 뒤에 나오는 뭐 플러스 b값이 모른다고. 얘는 0. 그죠? 얘와 얘의 거리를 구하래. 그럼 이거 어떻게 풀었어요? 공식이 있었죠. 어떻게 풀죠? 플러스 a제곱 플러스 b제곱이고요. 분의 절대값 4 곱하기 1이죠. 그죠? 그래서 a 곱하기 ax 플러스 뭐 by, 여기서는 by 플러스 c 이렇게 풀었어요. 이게 a, b, c라고 했을 때 b가 나온 거야. 자, 그러면 이 공식대로 그대로 넣어서 두 점 사이의 거리를 한번 풀어봅시다. 그러면 루트, 아니 자, 됐죠. 초점 됐죠. 자, 얘 루트 4의 제곱 4, 4 16 마이너스 3의 제곱 3, 3은 9 플러스 9분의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얘 곱하기 얘 절대값 4, 얘 곱하기 얘 플러스 3, 그죠? 그 다음에 얘 플러스 b, 얘가 얼마래요? 2래요. 2. 자, 이거만 풀면 되겠습니다. 얘는 5죠? 5예요. 25, 25니까 5니까 양변에 5를 곱하고, 그럼 얘는 이렇게 되잖아요. 7 플러스 b가 남는데요. 얘는 5, 2, 10이래요. 그럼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라 해서 답이 두 개가 나오겠네. 근데 그 중에 양수인 값 찾으면은 답이겠네, 그냥. 어렵지 않네요. 하나는 7 플러스 b는 10이고요. 하나는 마이너스 7 마이너스 b는 10이에요. 그럼 b는 마이너스 3 7 하니까 3이 하나가 나오고요. B는 얘가 이렇게 가니까 b는 마이너스 17이라는 값이 나오네요. 근데 y절편의 답이 얼마라고? 양수라고요. 그럼 뭐예요? 얘가 답이죠. 최종 3이 이 문제의 답입니다. 뭐 어려운 문제 없었네요. 그죠? b는 3입니다. 그 다음에 끝까지 풀어야 되겠네요. B가 3인데요. Y절편을 구하래요. 그러면 우리가 완성된 식은 뭐야? 4x-3y 플러스 3은 0이죠. 그럼 얘까지 풀어야 되겠네요. 마이너스 3y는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3이고, 자, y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주니까 3분의 4x 플러스 1이죠. 아, 1이 답이네요. 1. Y절편은 얼마? 얘는 1이 답입니다. 최종 답입니다. 됐죠? 문제가 끝까지 풀었어야 돼요. 나는 B값을 구했는데 Y절편 하라니까 Y는 뭐뭐로 나타나서 Y절편, 혹은 X에다 0을 넣어서 푸는 방법도 있겠죠. 됐죠? 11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있대. 얘가 있는데 꼭지점으로 하는 평행사변이 있는데 AD와 BC의 거리를 구하래. 아, 그럼 그거겠네. 얘를 가지고 얘가 지금 y절편도 나와 있고 기울기를 구할 수 있잖아, 그지? 아니면 이 점과 이 점을 이용해서 기울기 구할 수 있잖아, 그죠? 얘 점은 마이너스 1,0이고 얘 점은 0,3이니까 두 점을 이용해서 기울기도 구하고 y절편 나오고, 그럼 요걸 갖고 뭘 구할 수 있어? 직선의 방정식을 직방을 구할 수 있겠죠. 오케이? 그 다음에 이 5, 5,0이라는 점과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될 거 아니야. 공식 있잖아, 그지? 그렇게 푸는 거예요. 자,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두 점을 이용해서 일단 얘를 한번 넣어볼까요? Y 빼기 0이고요. 그죠? 0분의. 자, 얘는 얘 빼기 얘 분해로 할게요. 마이너스 1 빼기 0분의 0 빼기 3, 0 빼기 3. 그 다음에 얘는 요거를 그대로 넣으면 x 플러스 1. 자, 요거 풀면 되겠네요. Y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이니까 플러스 3, x. 그 다음에 분배 법칙 하면 플러스 3. 자, 이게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일단 직선의 방정식이에요. 그런데 얘를 갖다 좀 넘겨줄게요. 방정식으로 풀게요. 3x 마이너스 y 플러스 3은 0이죠. 그럼 얘와 얘와 여기에서 요 점 5,0과의 거리 구하는 공식 쓰면 되잖아. 그죠? 거리 구하는 공식 써볼게요. 거리 구하는 공식은 루트 3, 3은 9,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1 분의 그 다음에 3 곱하기 5, 3, 5, 절대값 3, 5, 15. 그 다음 마이너스 1 곱하기 0 넘어가고요. 자, 3 곱하기, 얘는 3은 그냥 써주죠. 플러스 3. 얘가 되나요? 그죠? 그러면 얘는 루트 10분의 거리니까 양수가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죠? 18이죠. 그럼 루트 10, 루트 10 해주면 10분의 8 루트 18 루트 10이고요. 2, 5, 2, 9. 5분의 9. 복잡하게 나오네, 답이. 5분의 9 루트 10이 답이네요. 네. 되게 복잡하게 나오네요. 그죠? 자, 근데 어떻게 푸는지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얘 두 점을 이용해서, 요거를 이용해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세요. 직선의 방정식. 오케이? 어렵지 않죠? 그죠? 뭐 y는 ax 거기다 넣어도 되고, 아니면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해도 바로 그냥 3 나오고요. y절편 3 나왔기 때문에 y는 3x 플러스 3 나와요. 그죠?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려면 얘를 방정식으로 표현했어요. 그냥 얘를 넘겨가지고, 그죠? 방정식 표현한 다음에 공식을 썼죠. 그죠? 그래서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 루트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 분의 얘 곱하기 얘, 얘 곱하기 얘, 그 다음에 3 써가지고 했는데 길이니까 마이너스가 안 나오죠. 그래서 쭉 풀어가지고 요 답이 나왔습니다.